어이. <laughs> 사왔지롱.
그것도 준비해 주려고?
아, 이제 산실 만들어줘야지.
율.
그래도 이번에는 곰순이 때처럼 답답한 거 말고 바람 좀 통하는 걸로 사왔다.
어. 어. 이거 까만색이어야 되는 거 아이가?
이거 안에 까만색이야.
아, 그래?
응응.
아, 맞네.
응응. 요것만 좀 둘러싸줘도,
아, 맞네. 저쯤부터 이렇게만 둘러싸면 되겠네.
둘러싸줘도 좀 안 편하겠네.
어.
그렇지. 아이고 잘하네. 밥 먹었잖아 방금 1시에. 이렇게 쓰면 되잖아.
오.
맞지? 아래 위로 바람 다 통하거든.
어.
하고 CCTV 달았지.
짜잔. 열.
그래갖고 이제 안은 CCTV로 보면 되고.
오. 아늑해졌나?
아늑하지 이제.
오.
시야 다 가리면 좀 이제 편하게 놓겠지. 나중에 이제 놓기 직전에 밑에 이불이나 좀 깔아주고.
아.
응.
그거야, 뭐.
좀 많이 헤헤거리는데.
어. 여보, 백희 밥 다 안 먹었고, 여기 다 찢어놨다.
어? 어.
어, 여기, 여기.
어, 맞네.
어, 다 긁어놨다.
어, 맞네.
밥도 다 안 먹었다.
그걸 파겠다는 것 같은데 그러면.
어, 쉬하는구나.
쟤 그러면 조만간이겠다.
백희야, 백희 쉬했지?
응, 쉬 두 번 했어 지금.
어, 그래, 뭐 싸라.
응가도 할란갑다.
뭔가 또 해?
저거를 쉬랑 응가를 싹 해놓고.
어, 어. 똥 아까도 두 번이나 쌌는데.
그러니까.
하고 애 막 엄청 헥거리더라. 얘 줘봐.
지금 봐봐.
혀 나왔다.
헤헤헤 거려. 저거 쉬 또 싸.
어, 맞네. 뭐, 오늘인가 봐.
어? 어, 그런갑다. 확실히 좀 이상하네.
어, 또 싼다.
저봐. 응가를 또 싸. 방금 쌌는데.
어,
안 나와. 응가가 없는데. 지금 나오잖아.
어.
어떻게든 지금 다 비워내는 느낌이야.
백희야. 백희 이리 와볼까? 옳지. 어야. 아이고, 힘들어.
이렇게 괜찮을까? 많이 헤헤거리는구나.
컥컥컥 한다.
또 싼다, 씨. 아이고, 힘들어. 침도 뚝뚝 떨어지고. 아우, 또 쌀라고? 아이고, 또 갔다, 또.
문 닫아줘라. 혼자 하고.
나은 것 같다.
놓고 있다 지금.
여기 한 마리 나왔다. 내가 가면 더 그거 할 것 같다, 얘가.
안 된대, 안 돼. 선생님이 가만 놔두라 그랬어. 사람 손 태우지 말고, 특히나 들개 주시는 애들은.
아, 나 가서 보고 싶은데.
안 돼, 안 돼. 놔두라 그랬어.
참아야 돼. 이 깔아줘봤자 소용이 없다.
그래. 결국엔 저거 다 끌어가 밀어내고 뭐.
온다.
소리 난다.
온다, 온다.
안절부절 자기가 내가 봤을 때 제일 안절부절 못한다 지금.
아, 그리고 셋째까지 나왔어.
<laughs> 하나 어딘데?
하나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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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오오오, 저 있잖아. 내려왔노?
아까 엄마가 공댕이 여기로 좀 내려왔었는데 얘가 계속 젖 먹으려고 따라다니다가
저 있잖아.
이상하다 싶으면 바로 가야겠다. 출동해야겠다.
지금 출동하고 싶어 들썩들썩해.
인정.
나 또란다.
어, 간다, 간다.
가만 놔두란다. 엄마 저 찾아가네.
아, 또 안으로 파고들잖아. 거기 아니야.
한 마리 남았나?
응.
지금 제일 위험한 마지막 한 마리네.
응, 그럴 것 같아.
아휴, 곰순아. 애기 소리가 나? 아휴.
나는 별 관심 없는데 순이가 지금 안절부절 못해.
곰순이 한번 해봤잖아.
응. 어, 엄마 안 문다. 데리고 갈란갑다. 우와, 너무 신기하다.
우와. 어디가? 하면서.
어. 넌 좀 더 핥아야 돼. 닦아야 돼.
백희 잠깐만.
백희. 아이고.
괜찮아?
고생했다, 백희.
백희 아줌마 배 한 번만 만져보자 너.
백희.
어이구 어이구.
여기 그걸 해줘야겠다.
응. 밥 차야겠지? 응. 백희야, 배 한 번만 만져보자 너. 배 말랑말랑한데?
다 나왔나?
내 말이라 그러는데. 힘 안 주는데.
병원에 전화 한번 해볼까?
전화 한번 해보기만 해보자.
그러니까 한번 물어보자.
응.
백희 고생했어. 아이고. 아이고, 고생했다, 백희야.
백희 잠깐만. 어! 백희. 네, 선생님. 아, 애 생식기 확인하려 하니까 지꾸 으르렁거려가지고. 감사합니다.
뭐 하려 했는데?
생식기 확인하려고 갈색물 나오는지를 보라 했거든? 백희야, 밥 먹을래?
백희.
응. 백희 말름말름한다.
백희 밥 먹자. 꾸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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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잉. 넷째 좀 보고 싶은데. 젖 먹인다고 바쁘네.
응.
그 머리맡에 밥을 쓱 놔줘봐.
줘도 되겠나? 저쪽에 줄까? 백희 밥 먹을래? 아이고, 먹는다.
먹네.
아, 먹으라 그래. 아이고, 잘 먹네.
엄마가 먹어야 된다. 맞다, 얘가.
응. 다 건강하나?
하나, 둘, 셋, 넷.
다 꼬물꼬물한데.
다 괜찮다.
다행이네. 한 마리 사산될 수도 있댔는데.
나. 그런 거 없다. 지금 다 통통하고 사이즈도 다 비슷비슷하고.
와, 맞네.
다행이다. 맞지, 여보? 걱정했는데. 잘 먹네.
잘 먹네.
고기만 건져.
고기 먹은지 먹네. 이 자식이요. 고기 먹은지 먹는데.
아유, 불편해. 먹고 싶은데.
다 뺏고 어째?
그니까 내 마리가 다 컨트롤 C, 컨트롤 V 한 것처럼. 소리 난다. 이렇게 나올 거려고.
어.
안녕.
백희 쉬하러 갈 거야?
꼬리 바베키. 옳지.
아이고. 혼자 같이 뛰어간다.
성별이랑 그 좀 볼까?
어, 그러자.
무게도 좀 재보고.
어. 아이고, 예쁘네.
왜?
귀엽네.
귀엽나?
꼬물꼬물 꼬물꼬물.
아, 이거 냄새 먼저 맡아볼래? 보자. 안녕하세요.
100입니다.
나, 며칠 있어.
탯줄이 아직 있노.
남자애.
아이고,
아, 삥꾸삥꾸하다.
아이고. 406.
406g. 아, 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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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나도 무게감이. 순놈입니다.
아이고, 또 순놈이네요. 아이고, 200입니다. 아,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. <laughs> 이마 100인데?
그렇네.
421. 이마가 100입니다.
응.
파란 게 200입니다. 보라색이 100입니다. 그게 300이네.
아, 여자입니다.
300이는 딸내미입니다.
아, 다 똑같이 생겼네요.
다 똑같이 생겼습니다. 365.
365g.
딸내미는 삥꾸삥꾸네요. 백희 아무 말 안 한다.
응.
안녕하세요, 400입니다.
400이도 남자이네요.
아, 맞네. 머시마가 셋이네.
야, 꼬리.
맞네.
꼬리가 접혔다.
400이는 꼬리가 조금 이상합니다. 맞네. 얘가 그래도 361. 죽을 뻔했는데 뭐.
응. 그래도 척추나 이런 데 딴 데 문제 없어 보여서 다행이다.
그래.
네. 거기서 젖을 찾나. 아, 야, 이거는 기대 같다.
어?
아, 딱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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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, 야는 꼬리가 이래 어쩌노.
그렇네. 하나는 꼬리가 조금 기형이네.
근데 뭐 죽는다 걔는 안 돼, 뭐.
그래.
맞지?
살아서 나온 것만 해도 어디고.
와, 이번에도 어째 머시마가 <laughs> 셋이고.
머시마가 셋이고 딸내미가 하나네. 젖을 물어라 임마. 삑삑거리지 말고.
<laughs> 계속 울어. 쟤는 저기서 자고. 아, 딱 그놈 딸내미 그거. 젖을 찾아 먹어. 너무 귀엽다, 뭐.
아, 귀엽네.
아, 낑겼또.
뭐하냐. 저 또 딸내미네.
아, 300. 여기 와서 낑낑하고 있어.
아, 저 딸내미 저거 별난갑네. 엄마 저 꼬리 봐라 보자.
여기.
귀엽노 저 꼬리.
몽덕한가? 어. 또 핥아준다.
예, 엄마들은 어쩔 수 없는갑다.
그냥 핥아주는 게 아니네. 막 이리저리 굴리면서 핥아. 아, 날라가. <laughs> 살려줘. 살려줘.
자세가 그러네.
살려줘.
꾸액 하고 있네. 터프하네, 엄마.
살려줘.
이렇게 나와 있었네.
<laughs>
백희야. 백희.
아이고, 이제 꼬리 치는 거 봐라요.
반겨요.
반기네.
백희 앉아. 백희 앉아. 앉아야지.
아직 몰라. 오. <laughs>
아니, 기다려야지.
기다려도 된다고?
아니, 몰라, 아직.
아직 몰라?
모르네.
기다려 안 돼?
앉아도 똑바로 모르는 거야.
<laughs>
가자.
백희! 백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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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희. 어머! 우와, 여보. 백희, 백희, 아저씨한테 오세요. 백희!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왜 나는 아직 무서운가 보다. <laughs>
백희. 어디 갔어, 백희? 백희. 아이고.
어머, 요. 여보.
다 나오는 거 아이가, 지금?
맞아, 얼굴 다 나와.
모자이크 처리해줄 거가.
모자이크 처리 하긴 해야 될 것 같다.
이건 해줘야겠다.
그건 하긴 해야겠다. 상태가 말은 아니긴 하다. <laughs>
좀 해줘. 이 장면을.
백희, 아저씨한테도 좀 와봐. 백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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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희. 이 새끼가 이리 와. <laughs>
아, 귀여워 죽겠다, 백희.
이 새끼가 아저씨한테 왜 알아? <laughs> 응?
아이고, 예뻐. 아유, 예뻐.
보자. 이 새끼가 내가 맨날 눈곱 떼고 이런 거 내가 다 하니까. 자기는 좋은 일만 하고 나는 나쁜 일만 하나. 그런 사람이가.
또 나도 닦아준다. 안약도 넣고. 코 여기 짓물렀던 것도 이제 많이 괜찮았다.
많이 좋아졌어.
흉터 아물었다.
아이고, 아이고, 백희야.
맞지, 여보? 응, 여보, 이거 여기 두 마리나 있다.
어? 뭐 또 찐득이 있나? 와, 씨, 왜 못 봤노 이거? 와, 왕찐득이가 두 마리가 더 있네. 그 목줄 있던 데라가 하는갑다, 여보. 기다려.
가자.
알았어, 기다려. 아이고, 씨.
여기 한 개 더 있었지?
어.
여기.
와, 이 뭐고, 왜? 잡아도 잡아도 끝이 없노. 앉아.
여보, 나 이거 못 터뜨려.
바닥에 놔봐. 어딘데?
두 개 거기. 끝이 없냐, 진드기가.
백희 기다려.
쓰고 미치겠네. 응.
백희 마지막.
근데 더 있나 봐야 되나?
그렇지. 이게 끝이 없다. 볼 때마다 계속 나온다. 약을 못 써서 그래. 약을 못 써서.
허리를 좀 볼게. 응? 갈 거래.
뭐 나갈 거야? 나갈 거래?
알아서 보래.
<laughs>
보자. 어여, 어여, 어여.
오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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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. 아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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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뭐 난리고 자식이. 건강하네. 402.
400이는 아직 목소리 좀 있다. 아이고.
402 꼬리 보자. 고래 되는구나.
발가락은 4개 4개 다 있네. 4개 4개.
<laughs>
아, 태추 좀 빨리 떨어졌는갑다. 여기.
맞네.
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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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야. 어야, 어야, 어야. 알았어, 알았어.
402 좀 쪘네.
414. 저 많이 쪘네.
100이 왜 이리 순하노? 에이, 뭐 댄스 하나? 댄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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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댄스.
참 귀엽다.
쌔바닥 왜 내밀고 있는데 미쳤다. 야. 뭐 너무 귀엽다. 102, 우와, 506.
우와, 500g 넘었다. 또 200이 와 이리 둔둔하노.
202, 202 똥 묻었다.
백희야?
백희야, 202 똥 묻었다.
응. 200이 핥아줘.
그래, 똥 묻었어.
옳지.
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
아, 백희 잘하네.
백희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 백희.
다 잊었어?
다 씻었대.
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202, 497. 아이고 잘한다.
아이고, 잘하네, 백희.
백희야 니 너무 잘한다. 아, 또 저 밑으로 파고들 간다. 파고들어.
쏙 들어갔어.
<laughs> 없어졌다. <laughs> 응, 야노 와이로. <laughs> 가서 젖이나 좀 찾아보라 임마. 가서 그거 하고 있지 뭐 찡긴나.
낑겼다. 100이한테 낑겼다.
아이고 이것도 귀라고. 잉.
어. 붙어 있었다, 애가. 처음에 났을 때.
아이고 야 이게 귀다.
색깔도 조금 옅어지고.
이거 누가 이래 뽕뽕거리셨노?
얘라니까.
임마가 찡기가 가나? <laughs> 찡기가 <laughs> 찡기가 불만이 많다. 알았다, 내가 빼줄게. 내가 빼줄게. 내가 빼줄게. 내다. 아이씨다. 아이씨가 빼줄게. 자, 하나 찾아가라. 그래. 귀여워.
또 할 거 다 하고 기특하다.
그래.